윤 전 총장의 부인 김건희 씨의 박사 논문이 사업계획서를 베꼈다라고 주장을 한 겁니다. 김건희 박사 논문 본인 재직했던 회사의 2006년 사업계획서, 특허를 낸 운세 콘텐츠를 그대로 베낀 것이다. 저작권법이나 특허법 위반 혹은 기망행위로 인한 사기죄가 될 수도 있다 라고 주장을 했는데 이 부분은 법적인 부분이라 정혁진 변호사님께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네네.
김의겸 의원이 주장하는 바는 뭐고 저 주장이 타당한지 어떻게 보세요?
일단은 전공 분야가 틀리기 때문에 이게 맞는지 틀리는지는 모르겠어요. 뭐 인문학이나 법학이나 이런 사회과학 쪽 논문이라면 제가 나름대로 의견을 말씀드리겠는데 저 분야는 틀리기 때문에 어쨌든 그 표절에 의혹이 있다라고 하니까 국민대나 관련 부처에서 그 관련 기관에서 그걸 확인해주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오히려 저는 조금 이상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김의겸 의원이 사기죄 운운하고 보조금관리법 운운했더라고요. 그런데 이게 언제 거냐면 이제 논문이 2007년도니까 이게 공소시효가 지난 이야기거든요. 그 다음 보조금관리법 하니까 누가 생각나냐면은 윤미향 의원이 생각나더라고요. 왜 그럴 때는 가만히 있으면서 10년도 훨씬 지난 형사처벌의 대상이 되기도 어려운 저런 이야기를 굳이 저렇게 할까. 그래서 다시 앞으로 돌아가면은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이 경찰 자격 사칭에 대해서 나름대로 이렇게 무리한 이야기를 한 것을 덮기 위해서 또 저런 것까지 또 이야기하는 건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전 좀 마음이 그렇게 좋지 않았고요. 한 말씀만 더 드리면 저도 이제 80년대 대학 다녔지만 저희 때는 목적이 수단을 앞세우는 그런 세대였어요.
예,
그때는 이제 군부 독재 시절이고 그랬으니까 이 목적을 위해서는 어떠한 수단도 정당화될 수 있다. 그런데 지금은 그런 세대가 아니고, 그다음 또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일반 사람들이 경찰 자격 사칭하면 안 되거든요. 왜냐하면 전화를 받는데 경찰서입니다라고 하면 대부분의 국민들은 떨려요. 쫄리고. 그런데 저런 것들을 기자들은 하면 된다? 그건 기자가 굉장히 특권적인 그런 어떠한 그 계층이 아닌가, 그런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닌가, 저는 그런 생각이 들면서 저런 생각을 가지신 분이 언론개혁 운운하는 게 사실은 조금 불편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정혁진 변호사님의 생각까지 들어봤습니다.